지금 사람들이 고르는 기준은 명확해요. 합리적인 가격과 실제 반응, 그 균형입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부담 없이 선택하기 좋은 실용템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좋은 후기가 많고 신뢰도도 높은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대표 아이템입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